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다양한 쌍꺼풀 재수술 사례를 재밌게 풀어드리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사례는요, 정말 눈이 난해하게 돼서 오신 분입니다. 이 쌍꺼풀 수술은 성형수술 중에 가장 흔한 수술이고 또 그만큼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수술인데요. 문제는 상당히 많은 노하우가 필요한 그런 수술이기도 합니다. 자, 이분 보시면 몇 차례 수술로 인해서 지금 보시다시피 좀 눈이 이상하죠? 삼각형으로 꺾여 있습니다. 이쪽 부분, 이쪽 부분. 제가 이런 분들을 많이 접하는 이유가, 물론 이렇게 심하지는 않지만 눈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둥근 반달형, 미국 사람들은 아몬드형이라고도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반달형이라고 하는데 이런 곡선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렇게 꺾여 있습니다. 도대체 원인이 무엇일까요? 근데 적게 꺾인 분, 많이 꺾인 분, 이렇게 다양하게 오셔서 그렇지 실제 꺾여서 오시는 분들이 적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분은 그 중에 좀 심한 편이고요. 그래서 볼 때 아무리 봐도 이상합니다. 눈 모양이 이상하죠? 우리가 아무리 눈이 태어날 때 안 예쁘게 태어났어도 이렇게 꺾인 눈은 없습니다. 수술하다가 다 이렇게 된 것이죠. 그만큼 더 기이해 보이고 이상해 보이시는 게 바로 이렇게 꺾인 눈인데요. 자, 눈이 꺾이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그런데 그냥 쌍꺼풀 수술만 하면 쉽게 꺾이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눈매 교정이나 안검하수 그런 시술을 시도하다가 이렇게 꺾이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꺾인 부분이 위로 당겨진 거거든요. 그리고 양쪽은 못 쫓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속눈썹 위에 있는 검판이라는 연골 조직이 이렇게 꺾인 것입니다. 문제는 한번 꺾이면 재수술로 쉽게 좋아질 것 같지만 상당한 노하우가 필요한 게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꺾인 검판은 다시 둥근게 만들려면 귀 같은 연골 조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부는 벌써 굳은 상태가 맞습니다. 좀 쉽게 말하면 굳은 거고요. 한쪽으로는 흡수되고 한쪽으로는 뼈, 연골이 자라서 이렇게 꺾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연골 재성형까지 필요한 경우가 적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술하고 나서 실을 뽑았을 때 이렇게 많이 부었지만 그래도 좀 펴진 걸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 성형외과에서 20년 이상 쌍꺼풀 재수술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꺾인 분들이 아주 흔합니다. 덜 꺾이든 많이 꺾이든. 그렇지만 그걸 단순히 매섭다, 눈이 좀 싸나 보인다, 옛날 인상을 잃었다, 그래서 쌍꺼풀 재수술을 다시 해주세요. 단순히 그 정도 마인드로 수술을 받거나 수술을 시도하게 된다면 의사나 아니면 환자분 마찬가지입니다. 효과를 전혀 보지 못합니다. 꺾인 게 그냥 남을 수 있다는 거죠. 정확한 진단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이 바로 꺾인 눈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